일드 일화를 영화적 시점, 시청자 시점에서 딥하게 파보는 시간. 오늘의 일 화 리뷰는 심야식당 시즌 사 도쿄스토리 사 화입니다.
사 화입니다.
네.
네, 사 화예요. 일 화가 아닙니다.
그쵸. 오늘도 특, 특별히 일 화가 아닌 사 화입니다.
네, 특별히. 네.
자, 개요를 한번 읽어볼까요?
예, 방송사는, 방송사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를? 넷플릭스.
플랫폼.
어, 넷플, 넷플릭스?
네.
맞나요? 저 발음 괜찮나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이거 이제 방송 날짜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하여튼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부터 서비스하고 있다 라고 해야 되죠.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심야식당이 그 회마다 연출이랑 각본이 다 다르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가 봐요.
네, 그래서 연출은 마츠오카 조지, 그리고 각본은 오오시마 마리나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출연은 코바야시 카오루, 오다기리조, 고아성 씨 하고 출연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분 때, 이것 때문에 고른 거예요? 고아성 씨가 나오기 때문에.
네, 고아성 씨가 나오시기 때문에.
네.
네, 그 원작은 아베 야로의 심야식당이고요.
네.
심야식당의 그 역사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거 알려드린다 그러면은 첫 번째 시즌이 이천구 년 시월에 티비에스에서 방영이 시작됐고요. 그 이, 시즌 투가 이천십일 년, 시, 시즌 쓰리가 이천십사 년, 그리고 극장판이 이천십오 년 일월 십삼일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게, 어, 이천십육 년 이게 넷플릭스에서 시즌 사가 그 백구십 개국어로 공개 중이라고 합니다.
어, 네.
그리고 한국에서 리메이크했고 또 중국에서도 드라마와 영화로 리메이크를 했습니다. 이 정도로 인지도도 많고 인기도 많은 드라마인데요.
그렇죠.
음,
한국 드라마 봤어요?
<laughs> 안 봤어요.
안 봤어요?
너무 욕이 많길래 저도 솔직히 좀 보고 싶었는데 리메이크작은 제가 웬만해선 다 보거든요.
어, 네. 음,
근데 어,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안 봤죠.
전 재밌게 봤는데.
아, 그래요?
<laughs> 저만
어, 재밌게 봤구나. 근데 왜 이렇게 욕이 많아요?
그때 문제가 뭐, 뭐였냐면은 남태현 씨 때문이었어요.
어,
처음에 시작이 일 화에서 남태현 씨가 우는 장면이 있었는데 거기서 우는 건지 웃는 건지 모르겠다라는 예, 그런 예, 그 연기 논란으로 시작해가지고 심야식당은 우리가 아는 심야식당은 조그마한 공간에 이렇게 둘러앉아서 먹는 건데 구조가 다르다부터 시작해갖고 그러니까 그 남, 한국에서 해석한 것들을 다 부정하셨어요.
응, 응. 연기 논란이었구나. 네. 응, 응. 어.
그러니까 원래 기존 기존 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존 팬들이 부정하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배제하기 시작했는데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많은 분들이? 네. 어, 음.
김승우 씨도 나쁘지 않았고. 네.
그거 너무 비판이 많다 보니까 못 봤, 못 봤다 그래야 되나?
네.
안 봤다 그래야 되나?
그, 그래서 사 화 정도부터는 아예 사람들이 관심을 끊기 시작했고 저만 봤던 걸로. <laughs>
<laughs> 아이고야.
좀 안타까웠던, 네, 드라마죠.
워낙에 또 이렇게 시즌 사까지 할 정도로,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 드라마였기 때문에.
네, 나올 정도니까. 네, 더 그랬을 거예요.
네.
네. 어, 자, 그러면은, 어, 사 화의 스토리를 제가 또, 어, 정리를 해왔습니다.
음. 네.
좀 읽어드릴게요. 혹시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항상 비를 맞으며 심야식당을 들어오는 칠칠맞지만 전도 유명한 물리학자 아마미야는 식당에서 한국인 여성 유나를 만나게 됩니다. 비를 맞는 아마미야에게 관심을 보이던 유나. 건네준 우산을 보고 자기가 연구하던 것에 아이디어를 얻게 되면서 그녀와 가까워집니다. 아마미야를 위해 직접 오므라이스까지 만들어줄 정도로 가까워진 유나였지만 두 집안의 반대로 결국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되죠. 시간이 흘러 일본인 세 번째로 물리학상을 수상하게 된 아마미야는 식당에서 우연히 듣게 된 한국의 유명 오므라이스 집을 찾게 됩니다. 두 사람은, 어, 그곳에서 만나게 되고 부모님을 설득하려 하는데 점점점 그리고 정말 끝나요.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여운을 항상 주기 때문에.
아, 네.
네. 자, 심야식당 시즌 사 사 화는 어떻게 보셨나요?
음, 우선은 제가 이렇게 유명한 드라마이지만 심야식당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아,
네, 이렇게 유명하지만 제가, 제가 이상한 게 그 고독한 미식가도 그랬고 그 심야식당도 그렇고 왜 이렇게 이, 한국에서 유명한 건 안 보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처음 이거 하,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 시즌 사의 드라마는 다 봤어요, 우선.
스게. 음, 딥한 거는 보고. 어. 음,
그리고 사 화, 사 화도 봤고, 음, 우선은 이게 지금 시간이 몇 분이죠? 이게 이십 분?
한 이십 분에서 한 삼십 분 해요.
네, 되게 짧더라고요.
네. 네, 엄청 짧아요.
네, 짧기도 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밝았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알고 있는 심야식당의 이미지?
아, 음,
느낌과는 다르게 많이 밝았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여기가 나오는 그 장소가 또 신주쿠에 또 그, 어, <coughs> 그렇게 뭐 좋은 장소라고는 할 수 없는 고, 곳에서 하는 배경이라고 알고 있는 그런 지식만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가부키초 뒤에 있으니까. 네.
그래서 나오시는 이제 레귤러라고 그래야 되나요? 자, 계속 나오는 손님들이 있잖아요.
네.
메인으로 계속 나오시는 손님들도 어떻게 치면은 그 다 사연 있는 사람들인데 그분들이 되게 밝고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그 주인공분도 되게 밝으시고 <laughs> 제가 느꼈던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얼굴에 이렇게 선도 이- 그 이제 상처라 그래야 되나?
아. 있죠.
그것도 있고 되게 어둡게 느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생각보다 밝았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사실 이게 일 화, 제가 시즌 일 화부터 봤던 사람이거든요.
네. 네.
근데 시즌 일 때는 그런 느낌보다는 그러니까 캐릭터를 좀 더 강조했어요.
네. 음.
그 이 사람이 보스 같다. 이 사람한테 잘못 시키면은 뭐 혼날 것 같다.
음.
막 이런 이미지도 주고 주변에 오는 사람들도 뭐 게이, 뭐 캬바쿠라에 예, 그런 사람들이 거기 주로 앉았었는데 이번 사 편에서는 그런 느낌을 못 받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네. 뭐 트랜스젠더도 나오고. 네. 네.
전혀 저도 많이 달라졌는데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음. 그 오히려 이제 그 시즌 제가 이 뽀만 봤기 때문에 그런 건지도 모르지만 일 화서부터 사 화까지를 봐도 생각보다 어둡지 않다는 전체적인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그런 안, 안에서 이 드라마가 자체가 되게 현대 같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팔십 년대라 해야 되나?
음.
그런 느낌이 되게 반하, 느꼈고, 그리고 고아성 씨 그 옷이랑 그 메이크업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다 팔십 년대를 느끼는 그런 느낌이 되게 강했어요.
음. 네. 네.
제가.
촌스럽다?
네.
음.
그렇게 말하면 또 촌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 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현대적이진 않았다고 생각해요.
음.
예.
음.
그 고아성 씨 자체도 그렇게 이쁜 애를 메이크업을 그렇게 해놓냐라는 좀 생각도 깊이 들었고, 네, 그 뭐 아이라인도 되게 어, 어떻게 저런 아이라인을 그렇지 이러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여성적인 시점일 수도 있는데요.
음. 뭘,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예.
이게 그 전체적으로 좀 팔십 년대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 내용도 그렇고, 그리고 내용이 굳이 얘기한다면은 너무 뜬금없는 것도 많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아마미야가 사랑에 빠지는 시점도 그렇고 <laughs> 사, 사랑을 하, 에?
뭔지 모르겠죠.
이런 느낌도 있고 뭐 잘못 생각하면 스토커잖아 라는 느낌도 들 정도로 좀 뜬금없다고 생각을 했고, 이 자체 사 화에서만 그렇게 느꼈거든요.
아.
그러니까 다른 화에서는 그렇게 느끼진 않았는데 사 화에서는 조금 모든 게 다 뜬금없지 않았나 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초반에 오다기리조 그 경찰분 이제 오다기리조 있는데 가서 막 그 창문에다가 글씨를 막 쓰면서 연, 뭐 그 공식 같은 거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기까지는 아, 좀 뭔가 그 사랑의 느낌이 들고 뭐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뒷부분부터 많은 스토리를 딱딱 잘라가지고 네, 팡!
네. 툭툭
팡! 하고 그냥, 그냥 내던지는 듯한 느낌이 상당히 들었어요.
이게 심야식당이 좀 단점이라고 하면 그 점인데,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 나눠야 되는데 이 주인공이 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음. 그렇죠.
나가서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에요.
네.
그 안에서는 그냥 밥만 먹고 나가서 있는 이야기들을 그냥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심도가 좀 얕아요.
음.
예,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 저는 일화적으로는 이렇게 느꼈어요.
음.
그 거의 그 이, 이 사 화만 보시면 그럴 거라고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오히려 이제 일 화부터 보시면은 또 다를 수도 있는데, 음, 저는 사 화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어, 보고 나서 할 말, 할 말이 사실 많이 없더라고요. 많이 없, 없고 짧기도 하고 제가 여태까지 봤던 심야식당과는 좀 차이가 있었고 일단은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극장에 이제, 이제 신주쿠 항상 그 모습이 나오잖아요.
<laughs> 짧기도 하잖아요. 네. 음. 네. 네.
신주쿠를 배경으로 오프닝이 쫙 이렇게 펼쳐지는데 그쵸.
네. 택시 타고 가는 것 같은 느낌으로.
극장 거리를 딱 보여주는데 데드풀이 이제 걸려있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작년에 찍었구나.
<laughs> 음, 그렇죠.
<laughs> 네, 그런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찍었구나.
음.
뭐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원래는 데드풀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생각을 하면서 봤고요.
네, 네. 음.
기본은 하는 작품인 것 같아요.
음.
기획이 워낙에 탄탄하다 보니까 원작도 있고 그리고 어떤 구성으로 해야지 어떤 몫을 해내는 건지 이런 것들이 너무 잘 짜졌다 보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용이 아무리 허술해도 그냥 그럴싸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음.
이제 그런데 이번 심야식당은 음식보다는 뭔가 드라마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어, 그도 그럴 것이 뭔가 감정이 소모되는 구간이 되게 많았고 어, 해외를 오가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뭔가 분량 조절을 실패한 것 같다.
음.
마치 일본 가일들처럼 <laughs> 우리 방송처럼 뭔가 사랑에 대해서 분량 조절을 좀 실패한 것 같기도 하고 요리에 관해서도 뭔가 분량 조절을 실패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감독님이 좀 문제였나 생각을 했는데 이 감독님은 영화도 할 정도로 이 심야식당이 굉장히 어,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분이더라고요.
<laughs> 음. 음. 네. <laughs>
그래서 아 그럼 고아성이 문제인가? 이 생각이 정말 들 정도로 뭐, 뭐, 뭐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좀 어, 기존의 심야식당과는 좀 달랐다.
네.
이게 제가 좀, 정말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건데 넷플릭스에서 배급을 하는데 투자도 만약에 넷플릭스가 했다면은 뭔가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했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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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기존하고 너무 많이 달라서. 그리고 정말 웃겼던 거는 쌈밥 전문 집인데 기억나요?
<laughs> 네네네. <laughs>
쌈밥 전문 뭉치바위라는 가게인데 거기서 오므라이스를 팔고 있어요.
네네. 오므라이스. <laughs> 네.
제가 볼 때 백종원 씨한테 많이 혼나야 돼요.
<laughs> 아주 그냥 골목 식당을 너무 좋아하셔.
<laughs> 아니 쌈밥집에서 오므라이스를 파는 게 말이 됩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유, 유심히 봤어요. 막 돌려가면서 막 봤어요.
음. <laughs>
보다가 보니까 쌈밥을 팔긴 팔더라고요.
네, 팔더라고요.
고기 구워드릴게요 막 하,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것도 다시 생각해보면은 오므라이스하고 쌈밥을 같이 판다는 건데 이거는 백 퍼센트 혼나야 되는 거야.
<laughs>
이거는 뚝섬보다도 더, 더 못하는 결과야 이거는.
<laughs>
에이, 어쨌든 좀 일본 사람들이 좀 조, 조사를 좀 덜한 게 아닐까. 그리고 만약에 고아성 씨가 이거 한마디 안 했을까
네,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싶기도 했어요. 어떻게 쌈밥집에서 오므라이스를 팔아요?
음.
아니면 혹은 이거 씨지 처리해주는 거죠? 라고도 얘기했을 텐데.
<laughs> 아니, 벌건 대낮에 그 남자애들이 갑자기 뜬금없이 싸움 거는 것도 그것도 정말.
네. 아, 나, 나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시비 거는 청년들 굉장히 오지랖이 높, 높, 많아요.
<laughs> 네.
아저씨 나이를 생각해야지. 아, 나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진짜. <laughs> 뭘 나이를 생각해. 그리고 몇 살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그 아무리 이거 고아성 씨가 어리게 보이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 남자분 그 어, 아마미야 하시는 분보다는 나이가 있, 그 어려 보이는 건 사실이지만 그 비주얼적으로 그렇지만 갑자기 뜬금없이 대낮에 그것도 술 취한 밤도 아니고 대낮에 <laughs> 그런 걸
네. 보다는 네. 네. 그니까요. 거기다가 아마미야 씨는 갑자기 한국어를 갑자기 유창하게 <laughs> 나는 사랑하고 있는 거라고 막 이러는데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고아성 씨가 힘이 없었나? 힘이 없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렇게 뜬금없는 대사와 뜬금없는 한국어에서도 그 대사가 맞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그 예를 들면 그렇게 싸웠으면 그렇게 시비를 걸었으면 뭔가 그, 그 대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이, 이 대사는 아니라는 생각이 확 들잖아요.
네. 내가 볼 땐 남태현 씨가 우는 장면이 훨씬 더 잘했던 것 같아요. 진짜로. 그 정도였어요. 아, 좀, 그, 좀 이상하다, 그 부분이.
음. 음.
아까 말, 모모님이 말씀하신 게 그거구나. 너무 뜬금없다는 부분이.
네, 뜬금없는 부분이 한두 개가 아니죠. 오드, 오다기리조는 왜 있는 거예요?
음. 아, 그게,
그 제가 시즌을 안 봐서 그런 거죠?
예. 네. 그러니까 그분이 오다기리조가 두, 두 명 역할을 할 거예요.
그, 네. 일, 일 인 이역을 하는 거구나.
예. 근데,
그래서 그렇게 느낌이 달랐구나.
근데 저, 저도 시즌 원을 보고 극장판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시즌 사 이제 사 화를 본 건데 이 시즌 이, 삼는 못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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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간간히 나오나 봐요.
네. 어.
그리고 오다기리조가 한, 그 한국말 할 때도 되게 되게 웃겼거든요. 한 병 더 주세요인가?
<laughs>
한 병 더 주세요. 그것도 너무 웃겼어.
그리고 그, 뭐 조언같이 말을 할 때도 뭔가 그, 그 점집 사람 같다 그래야 되나?
예.
뭐, 뭔가 그런,
제가 알기로는 나그네 그냥 그런 느낌으로. 예.
아, 정말 그 고아성 씨를 그렇게 메이크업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나그네라는 그 단어를 들은 순간, 아, 이 드라마에는 조금 아저씨 필이 난다, 할아버지 필이 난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네요.
네. 음. 아, 아, 또 원작이 또 아마 그럴지도 몰라요.
음. 음.
예.
그러면은 일단 <laughs> 계속 비난, 계속 비난, 비판을 했는데 재밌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laughs> 비, 비, 비판만 하는 거였는데. <laughs> 네. 어, 우선은 이 사 화로 치면은 솔직히 좋다고 이제 재밌다고는 제가 솔직히 말을 못 하겠고 제 개인적인 프라이드로는 용서가 안 되고요.
말을 못 하겠는데. 음. 아, 네.
그러니까 그 이 시즌 사의 도쿄 스토리 이 자체로 일 화부터 끝까지 본 제 그 재밌는 이유를 하나 뭐 얘기를 한다고 치면은, 그러니까 되게 시즌마다 이제 화마다 많은 이제 이야기가 있잖아요.
음.
뭐 일도 있고 사랑도 있고 친구도 있고 뭐 가족도 있고, 그러니까 현대에서 사람들이 가진 고민들을 풀어가는 그냥 그 주인공이신 이제 코바야시 카오리가 연기하는 그분의 고민 상담소를 찾고 있는 그 많은 현대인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것 자체에도 좀 그 힐링이 되고, 그 안에서 또 먹음으로써 힐링을 가지는, 그러니까 고독 미식가랑 또 비슷한 면이 있긴 하지만 이게 자, 자체적으로 한 명 한 명 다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 앉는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저 좀 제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던 거는 그, 그 히어로물을 했었던 여성분이 그 택시 운전사이신 그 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화인가 몇 화인데 거기서도 제, 재밌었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깔끔하기도 했고 내용 자체도 그렇게 깊게 안 들어가고 깔끔하게, 그리고 그, 그
음. 음. 이 화를 추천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어떻게 치면 사 화 빼고 다 <laughs> 추천한다고 하면 좀 미안하지만
음. <laughs> 아, 그러니까 고아성 씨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인 캐릭터를 억지로 넣으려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넣으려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근데 뭐 첫 화부터가 전 재밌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나오시는 배우도 되게 좋았고 그 내용도 좋았고, 이게 현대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첫 화 일 화에도 그 아, 아버지랑 아들이 나오는데 아들이 아직 초등학생 들어가기 전 아이인데 아빠가 이제 그 도박을, 도박은 아니지만 마장이라는 걸 하-, 하면서 애를 옆에다 계속 놔둬요.
음. 아.
그러니까 집이 없다 보니까.
아, 그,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게 현대, 현대적으로 사회적으로 그 부모들이 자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그런 사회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마지막에 이제 오다기리조가 신고가 돌아왔으니까 데리고 가겠다고 하면서 데려가기 때문에 이 자체적으로 자기 본인들의 그 고민들을 다 해결, 그 해결하는 역할을 또 해주시고 있고, 그 중간에서 그 주인장이, 그러니까 그 주인장의 그런 그 따뜻한 한마디와 그 행동으로 모든 게 해결되기도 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이게 이 드라마의 그 메인 스토리인 걸 알고 있는데도 왜 사화에선 그랬을까라는.
사화는. 사화는.
<laughs> 네, 근데 이제 저는 자체적으로 이런 걸로 그리고 또 일본의 어, 음식들을 또 어, 어떻게 보면 현대적, 그, 그 생활적이라 해야 되나?
네.
그러니까 좀 고독한 미식가는 어, 어떻게 치면은 그 특이한 음식을 가기도 해요.
네.
음식을 초 소개하기도 하는데 심야식당은 현, 그 현실적이라 해야 되나, 그거 집 앞에 김밥천국 가듯이 그런 느낌, 어, 가정적인 느낌?
네. 아, 가정식처럼. 음.
그러니까 그런 음식이 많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더 그 음식 자체도 그 이 드라마의 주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그런 점이 그 심야식당에서 버터밥이라는 게 나오는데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어,
그냥 밥에다가 몇, 몇 얼마 퍼가지고 그냥 버터 넣고서는 덮는 거잖아요.
네. 음, 음. 네네.
근데 그게 진짜 별거 아닌데 뭔가 일본에서 정말 먹을 것 같고 정말 먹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버터밥이라는 게.
네네.
그러니까 그 현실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음식들로 따뜻함을 준다.
네, 현대인들의, 음, 그게 저한테는 되게 좋은 점이어서 보면서 제가 먹었던 음식들도 많았고, 개인적으로 되게 그 일하면서 그, 그 일본 셰프분들이 그 중간에 직원들을 위해서 만들어주는 음식 같은 거에서도 심야식당에서 나오는 음식들이 많았거든요.
예. 아, 어.
그 정말 그런 거에서 좀 향수를 느낄 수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치면은 보여지는 드라마 안에서 보여지는 음식이 아닌 현, 현대 그 살아가는 사람들이 먹고 있는 음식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더 이렇게 그 이 드라마에 애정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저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이 시리즈를 좋아하는데 극장에서는 다 극장에서 봤어요.
네.
그 영화판은.
음.
극장판은. 그래서 그 정도 그 시추도 같이 보러 갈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시리즈인데 일단은 어, 한국인 여성 유나가 어, 고아성이라는 점이 일단 신기하죠.
음. <laughs> 네.
신박하고 예, 뭔가 우리가 알고 있던 고아성이란 배우는 좀 뭐 괴물에서 나오는 그런 거나 아니면은 영화에도 그 굵직굵직한 영화에 나오는 그런 배우로 알고 있는데 그런 배우로 소비되는 게 아니라 뭔가 동, 어, 동떨어진 역할, 뭔가 그, 그, 그걸 뭐라 그래요?
<laughs> 아, 맞아요. 그게 제일 이미지 크죠.
술, 그 술집이죠, 그게. 거기 캬바쿠라에서 일하는 여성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이미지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런 역할도 가능하다.
네, 맞아요. 캬바쿠라에서 일하죠. 네. <laughs>
그리고 이런 역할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것 같아서 고아성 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고 되게 신선한 자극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그리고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까는 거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장점이기도 한데 일본이 그리고 있는 한국의 모습이 들어있다는 점에서 되게 시-, 신선하다.
음.
그러니까 한국이 나오자마자 한복 입은 여성이 두 명이 걸어와요.
<laughs> 네네.
<laughs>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청, 저기 아니에요? 한옥, 한옥마을 있는데 근처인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한옥마을 인 근데 거기도 한복 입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네, 많아요.
많아요?
네.
어, 뭐 어쨌든간 뭐 허름한 앞치마라든지 뭔가 그 가게의 분위기라든지 좀 음습한 그런 분위기라든지 뭔가 일본 사람들이 생각하는 한국의 이미지가 이런 게 아닐까라는 데서 아, 어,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그냥 저는 보고 웃겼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laughs> 음. 음.
막 길거리 지나가다가 <laughs> 그렇게 시비 거는 청년들도 너무 웃기고 그런 청년들을 그렇게 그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기고.
그렇죠. 이천십육 년이면 이 년 전인 거잖아요.
네.
이 년 전에 그럴 수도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 사람이 그, 그 감독이 문제야 내가 볼 때.
<laughs>
감독이 어떻게 도대체 한국을 생각하길래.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만약에 정말로 더 진지하게 생각해봤다면은 일본에 와가지고 도망 와가지고 캬바쿠라에 가는 게 아니라 차라리 나 같으면 한국에서 <laughs> 뭔가를 했을 것 같은데 굳이.
음, 음. 그러니까요. 그, 그, 그런 거에서 좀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일본에 공부를 하러 왔다가 뭐 어떻게 잘못돼가지고 그 알바를 하게 됐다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을 텐데 <laughs> 뭔가 팔려온 여자처럼 한, 했다는 자체도 조금 이해가 안 됐어요.
그렇죠. 예. 그런 루트를 모르나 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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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음. 그래서 아마 더 옛날로 생각을 했다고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음.
사화 말고 딴 화 보세요. <laughs>
고다님은 지금 이 시즌 사에서 도큐 스토리에서 지금 사 화만 보신 거예요?
네, 사화만 봤어요.
어, 그럼 다른 화도 한번 보셔요.
일단은 저는 극장판에서 요번에 작년에 개봉한 영화였는데 맨 마지막 에피소드가 정말 재밌어요.
괜찮던데? 음, 네.
이게 극장판은 에피소드 세 개의 에피소드가 어, 세 개의 에피소드를 보여줘요.
음, 네. 아,
여태까지 극장판이 두, 두 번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 다 세 개의 에피소드를 뭉쳐놨는데 마지막 에피소드가 정말 눈물 나와요.
음,
네, 재밌어요. 꼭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